이번 시간에는 채울 충으로 파생되어지는 한자어 총총. 우리가 사격할 때 총을 말합니다. 총총 한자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울 충, 머리두 진실로 윤입니다. 머리에 진실로 가득 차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가득할 충, 채울 충. 총총입니다. 쇠금변이죠. 쇠금, 쇠금에 가득할 충. 쇠에다가 가득히 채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화약을 가득히 채웠습니다. 과거에는 화약을 채워서 총을 쏘았죠. 그래서 화약을 이용한 쇠, 총이 되겠습니다. 총이 되겠습니다. 총탄, 총탄, 가득할 충, 채울 충, 쇠금. 쇠로 가득 채우는 것은, 쇠에 가득 채우는 것은 화약인데 화약을 가득 채워서 총을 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쇠에다가 화약을 가득 채워서 쏘게 되면 총으로 변신하게 되는 거죠. 총탄이 되겠습니다. 총탄.